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
그 다음은 Modern Titan Slayer라고 해가지고 좀 현대적인 모습인가봐. 그거지 그거. 목에다가 그 이거 뭐라 그러지 그거? 폭창? 폭창 던져가지고 폭파시키는 그거잖아. 그럼 일반 타이탄이랑 또 싸움 붙여봐야지. 가자. 아, 건물 사이를 날아다니면서 슥싹슥싹. 자, 오! 불발 났고요. 맞췄어. 이건 이번 제대로 맞췄어. 오! 뭐야? 아니 총을 너무 빨리 쏘는데? 와우! 개발렸습니다. 야, 멋있다. 날아다니면서 그지? 총 쏘고 폭창 던지고. 내 창이냐? 아무튼 아 몰라. 나 저 진격의 거인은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단어가 좀 틀려도 이해 좀 해주세요. 나이가 좀 들었잖아. 그냥 다 기억 못해 그런 거. 야, 아무튼 야 이거 좀 멋있다. 이따가 최후 전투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반 거인은 하도 많이 봤고 비행종도 하도 많이 봤어. 이제는 그냥 거인을 볼 차례입니다. Attack Titan 진격의 거인. 자, 도심 속에서 진격의 거인, 그리고 또 누가 싸웠었죠? 여성형 거인이 싸웠었죠? 네, 이제 도심 맵에서 한번 두 거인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격의 거인은 야, 근데 잘 만들었다. 가까이서 보면 좀 아닌데 멀리서 보면 진짜 같아. 야, 여성형 거인은 일반 그 거인에다가 머리만 약간 씌운 느낌인데 일단 둘이 어떻게 싸우는지 봐야 되겠죠? 꽝 부딪히고 그냥 주먹질인가? 오! 오! 얼음구역 딱딱딱 만들어가지고 못 나오게 하죠, 진격 거인을. 이야. 오? 하지만 여성형 거인이 발렸다. 어우, 야, 진격의 거인 데미지가 오지게 세네. 그러면 여성 거인의 데미지는, 아, 둘 다 세구나. 먼저 맞추는 쪽이 이기는 거였네 이거. 펀치 한 방에 반 이상 까이는 거 실화였습니까? 다른 거인도 개발리겠는데 그러면? 짐승 거인 한번 보자. 짐승 거인 손에 돌 들고 있죠? 돌 들고 돌 빠라락. 돌이 근데 얼마 안 떨어진다잉? 조금 아쉽다. 약간 산탄총처럼 빡 해야 되는데. 오? 나는 이거 지금 짐승 거인이 꿀밤 때려갖고 죽은 줄 알았는데 진격의 거인이 이겼네? 진격의 거인 왜 이렇게 세요? 짐승 거인 데미지 얼마 안 들어와? 뭐야? 이게 다야? 야, 너 데미지가 왜 이거밖에 안 되냐? 진짜? 이게 다야? 짐승 거인이 그냥 근접 공격하는 거 좀 맞아보고 싶다. 근접 공격 좀 해봐.
Nope.
돌밖에 못 던지는 바보입니다. 꿀밤이나 맞아라 이 녀석! <laughs> 그 다음은 Warhammer Titan이라고 해서 전퇴의 거인이에요. 생긴 거 허연 거 그대로 갖고, 와씨, 얼굴 이렇게 <laughs> 재현을 하네. <laughs> 야, 이거 머리 좋다. 전퇴의 거인 얼굴 이렇게 재현했네요. 자, 쏘는 거 뭔가 창 같은 거 쏘는데 훅 박히고 그 외에 능력이 없다. <laughs> 그냥 쏘는 게 다다. 데미지 얼마나 박히는데 그게 제일 중요하지.
이게 다다! 별로네요. <laughs> 다음 아머 타이탄. 아, 갑옷거인 나왔구만. 갑옷거인 약간 헐크버스터 같기도 하고. <laughs> 갑옷거인. 자, 우와, 쳐내는 거 봐! 대박, 봤어요? 잠깐만, 원거리 공격 다 쳐내는데요? 그리고 근접 공격도 쳐내나? 이거 궁금해졌는데? 예, 진격의 거인이나 한번 싸움 붙여봐야지. 뻥! 어? 막아주나요? 우와! 갑옷이 이겼다? 야, 이거 순식간이네. 거인들끼리 싸움은 그냥 원펀치 싸움이야. 근데 갑옷 거인이 지금 훨씬 좀 센 것 같은데요, 진격의 거인보다? 야, 근데 진격의 거인은 지금 체력이 이거밖에 안 달았는데? 어떻게 진 거지 도대체? 체력이 꽉 차 있었는데 펀치 한 방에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놀랍구만. 엄청난 친구였어, 엄청난 친구. 그럼 갑옷 거인은 진격의 거인의 펀치를 맞고 안 죽나? 야, 데미지 안 들어온다. 진짜 안 들어온다, 데미지. 여러 대 맞아야 죽어요. 아, 갑옷거인 좀 센데? 그리고 나서 초대형 거인 등장합니다. 무게중심이 안 맞아서 항상 이렇게 이상한 조던 포즈도 아닌 이상한 다리 찢기를 하면서 나타납니다. 갑옷거인과 초대형 거인의 싸움. 원래 둘이 동료인데 싸움을 하면 누가 이길까요? 초대형 거인은 좀 체력이 세 보이던데 갑옷거인이 이길 것 같기도 해, 내 생각에는. 지금 체력을 잠깐 볼까? 와, 초대형 거인 거의 다 맞았어? 갑옷거인은? 둘이 지금 삐까삐까해요. 체력. 누가 더 잘 맞추냐가 이제 핵심이다. 한 대만 치면 이긴다. 한 대만! 한 대만! 꿀밤! 야, 근데 초대형 거인이 좀 똑똑한 게 팔 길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못 다가오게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갑옷거인이 짧으니까 펀치도 못 날리고 있어. 한 대 맞았다. 야, 오, 올라갔다. 때렸다.
어떻게 된 거요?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총알이 영 좋지 않군요.
블루가 이겼다. 초대형 거인이 이겼다. 알고 보니 여기서 먼저 번개 펀치 날려버렸네요. 역시 10,000원짜리는 20,000원짜리를 이길 수가 없었다. 마지막 최후 로드 레이스 타이탄. 잠깐만. <laughs> 야, 초대형 거인도 이만한디 일반 사람은? <laughs> 야, 크기 차이 실화냐 이거? 이건 뭐지? 태양만세하고 있는 건가? 사람. 나는 갑옷거인도 크다 생각했는데 그보다 더 큰 초대형 거인, 초대형 거인도 크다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더 큰 반짝반짝반짝반짝 얼굴이 빛나고 있네. 야, 대박이다. 설 수는 있냐? 자, 지금 갑옷거인 지금 깔아 뭉개졌거든요? 일어났네. 어떻게 싸우려고? 오! 오? 나름 민첩한데? 그리고 몸에 뭐가 이렇게 박혀있는 거야? 자, 초대형 거인 발에 깔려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있죠? <laughs> 갑옷거인 지금 버둥버둥 거리면서 누워가지고 뭔가를 좀 하고 있는데 체력 안 답니다. 근데 갑옷거인도 체력 안 달고요. 초대형 거인도 1도 안 달았는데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째 거인들이 이렇게 바보들의 행진을 보는 것 같냐? 그치? 오! 갑옷거인 대위기 상황! 안 돼!
<laughs> 갑옷거인이 저렇게 다운이 될 줄 누가 알았냐. 야, 여기 들어가긴 하네. 몰랐어. 일어나지도 못하는데 이거 어떻게. 맵이 좀 문제인가? 맵을 좀 바꿔줘야 되나? 자, 초대형 거인. 일반 거인들이랑 싸움을 좀 붙여볼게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또 너 혼자 넘어진다. 혼자 넘어질 때 쿵 소리 나는 거 들었어요? 브레이크 댄스를 하시는데요? 술 취해서 아들 딸에게 아빠와 땅 하면서 까끌까끌 수염 비비는 아빠의 모습? 그런 느낌인데? 애들 이제 괴로워하고 있는 거지. 으, 아빠 수염 까끌까끌해 이러면서 뭔가 제대로 기능되는 게 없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laughs> 누워가지고 이건 그냥 보고만 있어도 웃기다. <laughs> 인간들은 조사병단, 그리고 하푸너들, 헌병단, 그리고 현대화된 조사병단. 야, 진짜 멋있다. 다시 보니까. 그리고 진격의 거인까지 인간편이고요. 나머지는 예, 벽거인, 일반거인, 기행종, 여성형, 짐승거인. 왜 턱거인 두 마리지? 이상하다. <laughs> 아무튼 두 마리 하죠. 갑옷거인, 전퇴거인, 턱거인 또 있네. 뭐지? 턱거인 왜 셋이지? 아무튼 그리고 초대형 거인까지 시작해봅시다. 자, 조사병단 벽거인에게 달라붙어서 벽거인 빨리 잘라줘야 되는데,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어마어마하다. 야, 작살 날아가는 거 보소. 조사병단, 현대조사병단들의 바주카들이 뇌창이죠. 뇌창들이 지금 다른 곳으로 날아가는 거 보니까 지금 공격이 제대로 먹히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왠지 거인들이 이 방어진을 뚫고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싸움의 향방이 어디로 갈지 나 너무 궁금한데 렉이 너무 많이 걸리고 빨리 결과가 보고 싶고. 자, 근데 이 와중에 일부 조사병단들이 초대형 거인에게 달라붙으면서 초대형 거인을 지금 견제를 해주고 있어요. 초대형 거인 체력 이 정도 까였고요. 야, 날아다니면서 계속 싸우는 게 진짜 조사병단이랑 거인이랑 싸움하는 것 같다. 그렇지 않아요? 물론 이렇게 평지에서는 입체기동장치가 힘을 내지는 못하겠지만 이거 이렇게 싸우는 거 진짜 멋있다. 날아다니면서 샥샥샥. 아쉬운 건 날개가 투명으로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기능이 없어서 참 아쉬워. 자, 지금 다른 거인들은 거의 다 잡혔고 갑옷 거인이랑 일반 기행종, 일반 거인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것 같고요. 우리 진격의 거인 주인공 씨는 어디 가셨죠? 오, 여기 계시네. 야, 그리고 여전히 여기 지금 조사병단 날아다니면서 싸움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인들 잡으러 가고 있어요. 와우! 야, 턱거인 바로 잡아버리기. 아! 인간의 승리다! 와, 이거 이렇게 사람이 이겨버립니다. 야, 이 모드는 진짜 좀 잘 만든 것 같아. 솔직히 전 진격의 거인을 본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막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긴 한데, 이제 막 보고 계시거나 아니면 너무 팬이어서 아직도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이 모드 한번 꼭 플레이 해보셨으면 진짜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번에 또 TABS 재밌는 컨텐츠 놓치지 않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 뵐게요. 안녕!